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십사 년차 아이폰 사용자 국내 최정상 앱등이 디에디트 에디터 H입니다. 제 주변에 아이폰을 사용하는 친구들을 보면 아이폰에 야무지게 편리한 기능이 많은데 맨날 똑같은 기능만 쓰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새로 나온 아이오에스 십팔 기능을 중심으로 사람들이 잘 모르지만 알아두면 유용한 아이폰 꿀 기능을 한번 모아봤습니다. 되게 신기하기만 하고 평소에 안 쓸 것 같은 건 싹 뺐으니까 도움이 되실 거예요. 아이폰 영상은 역시 디에디트인 거 아시죠? 혹시라도 아직 구독 안 하셨다면 구독 부탁드리고요. 바로 시작할게요. 저는 스마트폰에서 환율 계산을 정말 자주 하거든요. 특히 이 영상을 찍는 지금 시점으로 달러 천사백 원, 유로 천오백 원에 아주 힘든 시절을 지내고 있는데요. 아이폰에서 환율 계산을 제일 빨리 하는 방법은 홈화면 아무 데서나 손을 아래로 살짝 swipe하면 검색창이 뜨잖아요. 여기에 그냥 삼백 달러 이렇게 입력을 해도 되고요. 자, 단위는 영문으로 해도 되고 한글로 해도 됩니다. 팔백 유로 이렇게 한글로 해도 되고 팔백 이유알 해도 나오고, 아, 유로 너무 비싸죠. 다른 표기 방식도 다양하게 인식합니다. 자, 이백오십 유에스디, 이천오백구십 에이치케이디, 오십 엔 한글로 써도 되고 칠백 제이피와이. 순간적으로 빠르게 환율 계산이 필요할 때는 이게 가장 빠르게 계산할 수 있는 쇼컷입니다. 만약 여행을 가서 하루에도 몇 번씩 그 나라 통화로 계속 계산을 해야 된다. 그러면 여러분 계산기 앱에 들어가서 제일 왼쪽 하단에 아이콘을 누르고 변환을 활성화해 주세요. 자, 위에는 원화, 아래는 유에스디가 뜨게 설정이 되어 있죠. 다른 통화로 쉽게 변경도 가능합니다. 저는 홍콩을 자주 가니까 홍콩 달러로 변경해 볼게요. 여기 위아래 스위치 버튼을 눌러서 어떤 통화를 기준으로 계산할지 바꿀 수 있고요. 여행지에서는 홍콩 달러 기준으로 계산을 하면 되겠죠? 자, 그럼 여기에 이천오백칠십을 입력하면 짠! 바로 원화로 계산이 되니까 아주 편합니다. 여행을 가서는 요렇게 설정하고 쓰세요. 참고로 이거는 말 그대로 변환 기능이라서 꼭 돈 계산할 때만 쓸 수 있는 게 아니고요. 면적, 길이, 속도 등을 다른 단위 기준에 맞춰서 변환할 때 유용하게 쓸 수 있는 기능입니다. 두 번째는 키보드입니다. 이번에 아이오에스 십팔 업데이트 되면서 생긴 키보드 꿀 기능을 하나 알려드릴게요. 이건 많이 모르시더라고요. 자, 설정 앱에서 일반, 키보드 들어가셔서 가장 상단에 키보드 메뉴 다시 들어가면 사용하는 키보드 언어를 설정할 수 있는데요. 여기서 이중 언어를 선택하시면 됩니다. 이거 설정하고 재부팅을 한번 하셔야 키보드에 제대로 적용이 되니까 참고해주세요. 이제 키보드를 쓸 때 한영 전환을 하면서 타이핑할 필요가 없습니다. 내가 입력하는 말을 인식해서 이게 한국어라고 판단하면 한글로 입력을 해주고, 영어로 써야 말이 된다고 판단을 하면 자동으로 영어로 전환을 해주거든요. 그래서 영어랑 한글을 번갈아 가면서 입력을 해야 될 때는 굉장히 경제적으로 효율적으로 편하게 쓸 수 있습니다. 근데 중간중간 영어 뒤에 한국어로 조사를 붙일 때는 제대로 인식을 못 하거든요. 애플이라고 영어로 인식하고 그 다음에 애플을이라고 쓰면 인식을 못 해요. 그럴 때는 키보드 위에 추천해주는 것 중에서 골라서 터치를 해주면 됩니다. 저는 지금 한 달 넘게 쓰고 있는데 편할 때는 편하다가 제가 카톡 같은 걸 캐주얼하게 하면서 그냥 오타를 낼 때 많잖아요. 근데 그때는 막 이상한 알파벳으로 인식해버리는 경우도 있어서 불편하기도 하더라고요. 근데 업무나 채팅에서 영어를 많이 쓰는 분들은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세 번째는 계산 꿀팁입니다. 폰에서 간단한 계산 같은 거 자주 하는 분들은 빠르게 할 수 있는 꿀팁 알려드릴게요. 일단 여러분, 키보드에서도 바로 계산이 가능해졌습니다. 수식을 이렇게 입력을 하면 키보드 위에 계산 결과가 바로 뜨기 때문에 터치하면 결과를 확인할 수 있고요. 그냥 결과만 확인하고 지워도 되고요. 대화방에서 더치페이가 필요한 상황이라면 계산한 결과를 그대로 보내줘도 되고요. 카톡하다가 계산할 게 있어서 계산기를 열고 계산을 하고 이럴 필요가 없으니까 너무 편하죠. 덧셈, 뺄셈, 나눗셈, 곱셈 다 잘 됩니다. 그리고 환율을 계산해야 될 때도 마지막에 이렇게 등호만 입력을 해주면 바로 계산을 해주더라고요. 대화방이 아니라 메모장에서도 이렇게 수식을 입력하면 자동으로 값을 미리 표시를 해줍니다. 메모장에서 손글씨로 수식을 쓰거나 특정 통화를 입력하면 바로 현재 환율에 기반해서 계산을 해주니까 이것도 참고하세요. 근데 저는 그냥 채팅방 키보드에서 하는 게 훨씬 쓸 일이 많더라고요. 네 번째는 앱 잠금 기능입니다. 이번에 또 개별 앱을 굉장히 쉽게 잠글 수 있는 기능이 추가가 됐는데요. 평소에 스마트폰을 잠금을 안 해두고 사용을 한다든지 혹은 특정 앱은 너무 나한테 프라이빗한 정보가 있어서 한 번 더 잠궈두고 싶을 수도 있잖아요. 예를 들어 나는 노션 앱을 별도로 잠궈두고 싶다. 그러면 앱 아이콘을 꾹 누르고 Face 아이디 요구라는 메뉴가 떠요. 이걸 터치하면 바로 앱에 한 번 더 보안 장치가 생기는 거예요. 제가 노션 앱을 열 때마다 Face 아이디 인식이 되어야 실행이 되는 거죠. 이 과정은 워낙 빠르고 매끄러워서 별로 번거롭지 않더라고요. 그리고 어, 별로 보안이 필요가 없다 싶을 때는 다시 앱 아이콘을 누르고 Face 아이디 요구 안함으로 설정을 바꿔버리면 되니까 이따금 잠깐 누구한테 핸드폰을 빌려줘야 되거나 특수한 상황에 유용할 것 같습니다. 네, 다섯 번째는 번역 앱입니다. 요즘은 번역 앱을 따로 쓰지 않고 제가 아이폰 자체 번역 기능을 굉장히 잘 활용을 하고 있는데요. 설정, 제일 밑에 있는 앱, 그리고 번역에 들어가서 다운로드된 언어, 여기서 자주 쓸만한 언어를 다운로드 해두세요. 이렇게 하면 비행기에서나 데이터가 잘 안 터지는 환경에서도 오프라인 번역이 가능합니다. 참고로 오프라인 번역을 사용하려면 영어, 일본어 이렇게 외국어만 다운로드 받으시면 안 되고요. 출력 언어인 한국어도 꼭 같이 다운로드해야 쓸 수 있습니다. 해외 나가서 하지 마시고 지금 이 영상 보다가 중간에 자, 잠깐 나가서 하고 오세요. 미리미리 해두시는 게 좋습니다. 자, 요즘은 기본 카메라 앱에서도 외국어 간판이나 메뉴판을 비추면 미리 보기 화면에서 텍스트 입력 아이콘이 뜨고 그 다음에 번역을 누르면 번역된 결과를 볼 수 있는 기능이 있거든요. 근데 이거 두 번이나 터치해야 돼서 좀 불편하잖아요. 아이폰 기본 번역 앱에서 카메라를 열면 구글 번역기 앱에서 그랬던 것처럼 미리 보기 화면에서 자동으로 실시간 번역이 돼서 훨씬 더 편합니다. 그리고 어두운 데서 번역하기 쉽게 카메라 화면에 플래시 기능도 있고요. 그래서 해외여행 가실 때는 이 아이폰 기본 번역 앱을 홈화면 잘 보이는데 꺼내두시거나 요 여기 왼쪽에 있는 동작 버튼에 설정을 해두시면 훨씬 편하거든요. 자, 자연스럽게 동작 버튼 얘기로 넘어가 볼게요.
자, 동작 버튼은 애플이 아이폰 십오 프로 시리즈부터 적용했던 새로운 물리 버튼인데요. 원래 요 자리에 음소거 버튼이 있었는데 그걸 없애고 무음 모드는 물론 집중 모드, 카메라, 손전등, 번역 등의 원하는 기능을 넣을 수 있는 건데요. 일종의 커스텀 버튼인 거죠. 사실 아이폰 십오 프로 공개 당시에는 너무 써먹을 데가 없어서 욕을 좀 먹었는데요. 자, 요번에는 조금 더 많은 기능을 설정할 수 있게 바꾸었더라고요. 제어 항목에 들어가면 계산기, 타이머, 다크 모드, 메모, airplane mode, 코드 스캔, 측정, 인스타그램이나 나의 워치 핑하기 이런 것까지 다양한 제어 항목이 있어서 이걸로 설정을 할 수 있고요. 저는 평소에는 그냥 무음 모드로 설정을 해두는데 해외여행을 가거나 할 때는 여기에 방금 말씀드린 번역 앱이나 계산기 같은 걸 넣어두면 여행 다니면서 바로 환율 계산을 하거나 바로 메뉴판 같은 걸 번역할 수 있어서 너무 편하겠죠. 근데 여기에 없는 앱을 설정하고 싶으시면 여러분 동작 버튼 설정에서 단축어에 들어가서 앱 열기를 선택하고 원하는 앱 이름을 검색해서 지정하면 됩니다. 노션을 골라도 되고 뭐 다른 앱도 다 가능합니다. 이렇게 해두면 정말 아무 때나 이 동작 버튼을 롱 탭하기만 하면 즐겨찾기 버튼처럼 빠르게 그 앱에 접근할 수 있어서 편해요. 저는 하나로 고정해두고 쓰는 것보다는 이렇게 그때그때 뭐 여행이나 출장 이슈에 맞게 나한테 필요한 앱으로 변경하면서 쓰는 게 잘 맞더라고요. 다음은 차량 모션 큐 기능입니다. 애플이 지난 오월에 세계 접근성의 달을 기념해서 새로운 접근성 기능을 하나 공개했었는데요. 그 중에 하나가 차량 모션 큐입니다. 이게 뭐냐면 자동차나 배, 비행기처럼 흔들리는 탈 것에서 아이폰 화면을 볼 때 멀미가 생길 수 있잖아요. 그 멀미를 줄여주는 기능입니다. 차량 모션 큐 보기를 켜두면 화면에 까만 점이 여러 개가 생기는데요. 자동차의 움직임에 따라 이 점들도 움직이면서 멀미를 완화시켜주는 원리입니다. 이 멀미가 생기는 이유가 시각적으로 보는 움직임의 방향과 실제 평형 감각이 인지하는 움직임의 차이가 생기면서 나타나는 건데요. 주변은 움직이고 있는데 이 스마트폰 화면은 그대로 고정되어 있으니까 여기서 생기는 인지 부조화로 어지러움증 같은 멀미 증상을 느끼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이 움직이는 점을 통해 이런 현상을 줄여주는데 써보니까 꽤 효과적입니다. 멀미가 심한 분들은 한번 써보세요. 이번에 소개할 기능은 약간 웃픈 그런 기능인데요. 안드로이드 스마트폰은 원래 예약 메시지 기능이 있다면서요. 아이폰은 이제 생겼습니다. 자, 원하는 메시지를 입력하고 왼쪽에 플러스 표시를 누르면 나중에 보내기라는 메뉴가 생겼어요. 이걸로 원하는 날짜와 시간을 지정해서 예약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보낸 메시지는 점선으로 표시되어서 아직 전송이 되지 않았다는 걸 알려주는데요. 메시지가 도착하기 전에는 전송을 취소하거나 시간을 편집하거나 메시지 내용도 수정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드디어 아이폰에도 통화 녹음 기능이 생겼는데요. 국내 정서를 고려했을 때는 사용하기 쉽지 않아 보입니다. 통화 중에 왼쪽 상단에 있는 통화 녹음 버튼을 터치하면 삼 초를 카운트하고 이 통화가 녹음됩니다 라는 음성 안내가 나와서 상대방에게 전달됩니다.
이 통화가 녹음됩니다.
그리고 통화를 하던 도중에 녹음을 중지하면 이 통화는 더 이상 녹음되지 않습니다 라는 음성 안내가 다시 나오고요. 통화하다가 그냥 끊어버리면 녹음된 파일이 저장되지 않는다는 루머가 있었는데 그렇지는 않고요. 녹음 도중에 그냥 끊어도 거기까지 다 저장이 됩니다. 참고로 아이폰을 쓰는 상대끼리 각각 통화 녹음 버튼을 누르면 각자 녹음할 수 있고요. 당연히 음성 안내도 각각 두 번 안내됩니다.
아이폰과 갤럭시로 전화를 할 때 아이폰에서 통화 녹음을 시작해도 갤럭시에서 듣는 사람한테 음성 안내가 나가고요. 당연히 갤럭시에서 먼저 통화 녹음을 시작했을 때는 아무런 멘트가 나오지 않았습니다. 이렇게 아이폰에 녹음된 파일은 메모 앱에 저장되고요. 텍스트로 인식되고 상대방과 나를 구분해서 써주기 때문에 깔끔하게 텍스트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드디어 아이폰 기본 사진 편집 기능에도 클린업 기능이 생겼습니다. 자, 놀러가서 찍은 사진인데 뒤쪽에 모르는 사람이 찍혔잖아요. 자, 그러면은 클린업 기능으로 대충 지우고 싶은 영역을 요렇게 칠해주면은 짠! 이렇게 지울 수 있습니다. 갤럭시 에이아이에 있었던 그 기능이랑 똑같은 거 맞아요. 자, 확대를 해보니까 뒤에 철조망이 조금 휘어졌는데 뭐 나름대로 뭐 괜찮죠? 여러 상황에 테스트를 해봤는데 완전 포토샵처럼 깔끔하게 되는 기능은 아니더라고요. 어떤 사진들은 지울 수 있는 피사체를 알록달록하게 이렇게 표시를 해줘서 터치를 하기만 하면 되는데요. 지우고 나서 확대를 해보면 만들어진 배경이 좀 부자연스러운 경우도 많았습니다. 오히려 언제 좋았냐면 얼굴에 잡티 없앨 때 효과적이에요. 얼굴을 확대해서 작은 점이나 뾰루지 같은 걸 이렇게 선택해주면 아주 자연스럽게 지울 수 있으니까 참고하세요. 자, 마지막으로 아주 사소한 기능인데요. 제어센터에서 짠! 이렇게 손전등을 켜면 다이나믹 아일랜드에 손전등 제어 인터페이스가 표시되는데요. 와, 밝기를 이 조절하는 인터페이스가 아주 기가 막히게 바뀌었어요. 위아래로 이렇게 swipe해서 밝기를 세밀하게 조정할 수도 있고요. 빛이 퍼지는 정도를 이렇게 터치 조작을 통해 아주 우아하게 조정할 수도 있습니다. 근사하죠? 그리고 또 재밌는 게 원래는 손전등 켜고 끌 때 그냥 이렇게 뚝 켜지고 뚝 꺼졌는데 이제는 끄면 서서히 부드럽게 켜지고 서서히 부드럽게 꺼지더라고요. 흥미롭죠? 자, 이렇게 아이폰의 새로운 기능을 중심으로 여러분한테 도움이 될 만한 꿀 기능을 정리해봤습니다. 어떤 기능이 제일 유용했는지 댓글로 달아주세요. 그리고 여러분만 아는 아이폰 꿀팁이 있다면 그것도 댓글로 제보해주세요. 잘 모아서 제가 다음에 또 유용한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구독했어? 구독했어? Thank you.